금일 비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진짜 선방을 해줬습니다. 정말 좋은 반등 나와줬어요. 이번 반등 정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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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완전 괜찮은 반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좀 나아졌으면 개인적으로 기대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이때 당시에는 좀 많이 안타까웠죠. 이때가 언제냐? 바닥 대비해서 반등 3% 나왔을 때 에라이 개판이구나, 아이 구리구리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더 올려줘가지고 이제부터 좋아졌습니다. 저는 요때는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요거 반등 나오고 나서는 에이 매매하지 말다, 에이 개판이네 라고 했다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아주 아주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승률은 8% 상승했고요. 지금 현재 걸려져 있는 매물대가 정말 괜찮은 매물대입니다. 이 흰색 선에 지금 걸려져 대가리 맞고 떨어졌죠? 여기 언제냐? 과거 횡보짜리 하단, 그리고 그 전짜리 횡보짜리 또 하단. 중요한 매물대, 탄탄한 매물대에 드디어 한번 머리 맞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매물대 딱 머리 맞았는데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기다릴만하다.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현재 알트코인들 반등 나온 애들은 나왔지만 안 나온 애들 많습니다. 좀 이따 알트코인 볼 거긴 한데 반등 나온 몇몇 애들만 그렇지 아직까지도 바닥에 버티고 있는 애들 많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 비트코인 시황 봐봤자 어차피 알트코인 살 거잖아. 알트코인 아직도 바닥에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볼만 합니다. 지금 이 매물대에 대가리 맞았는데요. 과거부터 이런 큰 반등 나오고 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약세로 흐르는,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또 약세로 흐르는 이런 무빙이 나오니까 이번에 버티고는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또 떨어지잖아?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떨어지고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이런 애들 또 이렇게 빌빌거릴 거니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참고 우리는 이것만 기대합시다. 어떤 거 기대하느냐? 여기가 노란불입니다. 조정받더라도 여기까지 떨어지면 오케이. 오케이. 흰색까지 떨어지면 아물이긴 한데 그냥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상단으로 안착하고 이 위쪽 두들기는 이런 모습 나오면 우리 방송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그때 매수 들어갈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조금 기다립시다. 그 전까지는 신뢰도가 낮습니다. 바닥권에서 나왔었던 이 첫 번째 이 상승, 이 상승이 뭐 계속 나올 수도 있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 첫 번째 상승에서 바로 매수 때리는 것은 리스크가 높습니다. 왜 리스크가 높냐? 장이 개판이니까요. 이렇게 <laughs> 지금 하락장이지? 계속 떨어졌잖아. 계속 떨어지는 장이었어요. 요때도 계속 떨어졌잖아. 요때도 반등 나왔을 때 샀으면 거지 됐어. 옛날 회복장 때 동일합니다. 정말 올라갈 때 정말 미친듯이 올라가는 장도 있지만 올라가다가도 올라갈 때는 요때 한때였어. 그 이후에는 올라가다가 다 이게 개판 쳤어. <laughs> 개판 친 기록이 너무 많아. 올릴 때도 올릴 때도 올리지만 이런 기억이 뭐 한 3달, 4달 올려놓고 떨구는 거 몇 달 떨고 그거 봐. 1년 동안 옆으로 가는데 1년 걸려. 올리는 기간보다 내리는 기간이 훨씬 길다. 확률 봐. 이게 계속 올라갈 확률이 높아, 떨어질 확률이 높아. 떨어지는 내역이 훨씬 길죠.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첫 번째 양봉에서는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 계속 올라갈 확률이 낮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굳이 지금 타지 말고 조금 더 이쁜 자리 잡아주면 그때 매매하도록 합시다. 실매매하는 사람으로서 최대한 보수적인 자리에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왜? 우리는 손절이라는 거 하기 때문이죠. 손절 자꾸 나가면 거지되니까 거지되지 않도록 조금 보수적인 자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단 자리 올라온 거, 지금 버티는 거 요거 정말 마렵습니다. 마려울 만한 자리예요. 왜? 더 올라가거든. 정말 잘 버텨주기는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4시간 봉으로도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그림, 난 그림 맞춘 걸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다들 그림 많이 그리죠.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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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림 맞추는 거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림 맞추는 거 도움이 안 되고요. 실제로 우리가 도움되는 거 매수를 때려야지. 매수 때리더라도 알트코인 막 10개 추천하면서 아 이거 뭐 하세요, 저거 뭐 하세요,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하고 물리면 아 저점임 저점임 아 저점임 존버하셈 무조건 불장 올라감, 그런 무책임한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alt 매수하더라도 몇 개 안 들어갑니다. 뭐 2개, 3개만 딱 들어가고요. 익절도 같이 하죠. 그런 실매매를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그림 맞추는 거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다. 중요한 건 그림보다는 우리가 좋은 자리에서 이제 매수 때리고 그리고 전략적인 매매 전략을 함께 가져갔을 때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의 매매 전략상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왔었던 이 첫 양봉 신뢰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닥을 지켜주는 이런 무빙도 나아지지 않기 때문에 굳이 굳이 여기서 마렵다고 저점 매수 마렵다고 들어가는 그런 바보 같은 행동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행동 많이 했으면 이런 데에서 털렸어. 이런 데에서 입 많이 털렸어. 다 털렸어. 손절 여러 번 나갔어. 그런 거 노렸으면 이미 여러 번 손절 나가서 마이너스 20%야. 복구 안 돼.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손절도 안 나고 좋죠. 그런 매매를 저는 추구하니까 참고하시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일 비트 시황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고요. 알트 시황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기철님 알트 덕가입 감사합니다.
최기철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코인덕 방송 메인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랭킹쇼 시작할게요. 거래대금 1등부터 5등까지, 상승률 1등부터 5등, 거래대금 1등부터 5등까지 보면서 현재 국내 시장에 있는 국내 alt들의 상황을 보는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고 여러분들 개인 alt도로 봐드릴 거니까 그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래대금 1등 코인 수이코인입니다. 수이코인 800원대부터 관심 가지겠다 했는데 매수는 못 때렸다. 아 정말 아쉽다. 이거 봐. 그림 잘 그리면 뭐해? 돈을 못 버는데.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림 잘 그리고 가격 예측하고 이러면 뭐해? 못 사면 <laughs> 도루묵이다. 나도 뭐 800원 오면 관심 뭐 가지겠니 뭐 하겠니 했는데 시청자들도 800원 하는데 어쩔까요 했는데 비트코인이 개판이라서 안 샀더니 올랐더라. 이거 봐. 800원 간다는 그림을 그리면 뭐해? <laughs> 매수를 못 때리는데. 그래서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은 굳이 볼 필요 없다. <laughs> 그림은 누구든지 그려. 생각은 누구든지 해. 그 생각만 보고 아 내 생각대로 됐음 돈 벌었쥬?
나 이런 사람 아니잖아. 다른 사람이었으면 아, 여러분들 내가 800원 말했잖아요. 800원대 왜 안 샀어? 아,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대단했겠지. 나도 있는 척 했겠지. 뭐 그런 있는 척은 굳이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못 맞췄다. 800원 기대했지만 못 샀습니다. 너무나 아쉽고요. 아쉽고. 수익코인 바닥권에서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와, 22%, 23% 반등 많이 쳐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요즘 수익코인 빠는 유튜버들 많죠? 신규 코인 빠는 유튜버들 많아. 그래가지고 이제 거래대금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대금 2등 리플코인입니다. 국내 사람들이 좋아해서 2등 찍었습니다. 바닥권에서 지금 반등은 좀 쳐주긴 했어요. 6% 그렇게 크게 올라간 건 아니지만 국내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랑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laughs> 거래대금이 많이 찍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거래대금 3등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거래대금 3등이라는 건 알트코인은 개판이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시가 거래대금 5등 안에 들면 안 됩니다. 거래대금 13등, 거래대금 12등 이렇게 밀려야 알트장이니까 비트코인이 거래대금 3등이라는 건 아직까지는 알트장 아니니까 그걸 팔 필요 없다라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대금 4등 솔라코인입니다. 바닥권에서 얘도 반등 많이 쳐줬어요. 14% 쳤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몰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이제부터는 거래대금이 조금 의미가 없어요. 거래대금이 292억이에요. 의미가 없어요. 거래대금 292억은 장 좋았을 때 저 밑에 있는 그런 애들이 200억대예요. 거래대금 거의 없습니다. 거래대금 4등 코인이 292억이라는 뜻은 이 시장 현재 업비트, 현재 국내 코인 시장은 대빙하기다. 떨어질 만큼 많이 떨어졌다. 개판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회복도 거의 안 해주고요. 비트코인 떨어지면 더 떨어지는 이런 장이니까 리스크가 너무 높은 장이다. 계속 떨어지는 장이다라는 것만 꼭 생각하시고 조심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국내 alt 시장 기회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기회가 있느냐? 요거 살짝 여담으로 진행할게요. 4시간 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막 이런 거 찍어봐. 모스코인, 샌드박스 이런 거 찍어봐. 샌드박스 해외긴 한데 요즘 alt들이 2023년도 1월 1일 가격으로 회귀했어. 과거 회귀야. 바로 이제 스바루입니다. 스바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죠? 바로 스바루입니다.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23년도 매매. 리제로입니다. 리제로. 제로부터 시작하는 23년도 알트코인 가격입니다. 개판이에요. 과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laughs> 6개월 어디 갔어? 잃어버린 6개월입니다. 올린 거 다 개판되고 다 뒤로 갔어요. 이런 코인들 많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저점잡이 좋아하시는 분들 기회가 왔다. 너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제 좀 많습니다. 이런 애들. 이오스, 아, 이거 과거 회귀를 넘어서 23년도 1월 1일보다 더 많이 떨어졌고요. 김치코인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박이 23년도 근처, 무비블록 23년도 근처. 이거 봐. 23년도 1월 1일 근처 때부터 불꽃처럼 두 배 올랐다가 다 뺐습니다. 요즘 이거 다 빼. 오지게 빼. STP 이것도 꽤나 많이 뺐어. 세타는 아니지. 디카르고 23년도 다 왔어. 1월 1일 다 왔어. 센티널 23년도 1월 1일까지 다 왔어. 그로스톨 다 떨어졌어.
이거 봐. 국산 코인들 개판치고 있습니다. 메타디움 거의 23년도 1월 1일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비트코인 어떻게 됐죠? 23년도 1월 1일 대비해서 70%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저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알트코인이 정말로 담백해졌습니다. 정말로 담백해져가지고 혹시나 저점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기회는 어떤 거냐면 옛날에도 제가 유튜브 쇼츠로도 올려드렸습니다. 일봉입니다. 1시간봉 아니야. 2, 3주 지나고 이 영상 보고 욕 달지 마. 일봉이니까 몇 달 뒤 이야기입니다. 현재 비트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있다가 정말 운 좋게 다시 상단 자리 버티고 한 파동 더 올리잖아요. 한 파동 더 올린다고 불장까지 오는 거 아니고 한 파동 더 올리게 되면 이때 다시 alt 회복장 옵니다. alt 회복. 왜 이때 alt 회복장이 오느냐? 옛날에도 동일했습니다. 옛날 2019년도 최저점 바닥 한번 찍고 나서 요때 알트코인 올랐고요. 이때 알트코인 뒤졌고요. 한 파동 더 올랐을 때 alt 불장 다시 왔고요. 이 불장이 요때까지, 요째 여기 근처부터 불장 와가지고 여기까지 쭉 흘러갑니다. 요때부터 두 달 동안 alt 순환매 불장입니다. 요때 여기 부가. 그래서 지금 날봉상 지금 버티고 있는 이 구간, 이 횡보 구간에서 한 파동 더 올리면 올리기 시작하는 이 초창기에는 조금 덜 올릴 수 있다 하더라도 다시 시작하면 쭉 올라갑니다. 왜 그런 장이 오느냐? 올린 거 one way로 올렸다가 one way로 다 뺐습니다. 이렇게 one way로 올렸다가 one way로 다 빼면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장이 잘 옵니다. 차트 흐름상 이렇게는 쉽게 쉽게 잘 와요. 한 번에 올린 거 한 번에 다 떨궜다가 한 번에 다시 올리는. 왜냐면 떨군 게 너무 셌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올려주고요. 비트코인이 다시 여기서 한 파동 더 올려준다면 수급이 또 많이 몰립니다. 왜? 이렇게 불장은 안 오겠지만, 전 이렇게는 불장 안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안 오겠지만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이렇게 더 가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에 수급이 몰리고 알트코인들도 또 순환매장 이런 게 또 무조건 오니까 그런 장을 기대하시는 분들, 지금 현재 너무 담백해진 알트코인, 정말 비트코인이 조금 안정화되고 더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면 장기 투자로 알트코인을 조금 묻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 아마 6개월 안에 더 올라간다고 생각한다면 6개월 안에 이제 큰 수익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저도 그 부분 생각하고 그런 장기 장투 alt 어떤 거 살까 이런 부분도 컨텐츠로 진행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저의 포트폴리오 항상 공개해 드리죠. 그런 포트폴리오 공개로 장투 alt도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거는 묻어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릴 거고요. 실제로 뭐 샀는지, 그리고 추천할 만한 alt는 뭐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단타 있죠. 단타 alt들도 비트가 좀만 더 회복되면 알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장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이 비트가 다시 올라간다는 이런 증거, 이런 회복할 만한 그런 모양새만 좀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지금은 <laughs> 아래쪽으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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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자꾸 밑으로만 보여줘. 이렇게 밑으로만 보여줘. 밝은 미래가 없어. 좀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반등 시계 나오고 회복하고 안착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면 좋겠네요. 아마 이렇게 요런 때까지 와야 됩니다. 7월 중순에서 한 8월 말 요때쯤 돼야 되지 않을까? 지금으로부터 몇 달 뒤입니다. 한두 달 뒤입니다. 한두 달 뒤에 비트가 회복을 잘해뒀다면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야담이었고요. 거래대금 5등 코인 앱토스입니다. 앱토스 코인 바닥권에서 반등 좀 나와줬죠? 20% 올랐기 때문에 거래대금 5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권에서 반등 좀 쳤는 애들 지금 거래대금 상단에 몰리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여기 8월 15일 날 최저점을 깨는 이 무빙에 나왔었던 이 음봉, 요 근처에 다른 애들 음봉 있거든요. 15일이 아니구나, 10일이구나. 10일 날 있었던 이 음봉, 이 음봉 때 알트코인 떨어진 것들 대다수 회복 못하고 있습니다. 앱토스 회복 못했고요. 솔라 회복 못했고요. 대다수 코인들이 이렇게 이때 떨어진 거 회복 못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기다리 봄직하다라는 거예요. 애들 반등도 거의 못 치고 있어. 그 부분 참고하시고 알트코인 매매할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지금은 매매할 거 없습니다. 우리 현물이니까 <clears throat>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장이 좀 더 좋아지면 그때 잘 매매해 보도록 합시다. 전일 대비 1등부터 5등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1등 수익코인입니다. 자꾸 더 상승할 것 같은 이제 단기적으로 자꾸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트 때문에 안 사겠습니다. 아이씨, 비트가 여기서 그냥 계속 오르려나? 계속 오른다고 생각하면 수이 살만해. 이거는 수이 코인 사고 싶은 사람은 비트가 여기서 한 파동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수이 사세요. 나는 기다릴 거야. 나는 기다릴 건데 혹시나 내가 야수의 심장이다. 나의 심장을 참을 수 없어. 나의 손가락 참을 수 없어. 현금 들고 있는 거 못 참겠어 하면 수이 사시면 됩니다. 수이가 현재 가장 이쁘고요. 단타 비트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코인 수이입니다. 혹시나 비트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그냥 수이 사면 돼요. 근데 비트 떨어지면 많이 떨어지거든요. 손절 개커. 손절 7%씩 나가거든. 비트 조금만 하면 이제 마이너스 6%, 7% 찍히니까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요. 비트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매매하실 때는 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단타 찍거는 얘밖에 없다는 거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상승률 2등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코인 바닥권에서 그냥 피리침 올렸다 내렸다 하죠. 비트코인과 전혀 영향이 없는 모습입니다. 앱토스 얘는 올리고 있긴 한데 변동폭이 좀 적어요. 변동폭이 이제 수이만큼 그렇게 확확 오지도 않고요. 수이코인은 신규 상장 코인이라서 또 기대 심리라는지 그리고 또 가볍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앱토스는 과거에 또 헤쳐먹은 전적이 있죠. 요거 헤쳐먹은 전적이 있기 때문에 얘는 조금 애매하다. 앱토스 7파이는 수이가 낮기 때문에 수이 여러분들이 추천드린 겁니다. 왁스코인입니다. 상승률 4등인데요. 바닥에서 그냥 반등 조금 쳐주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다. 개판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택스코인 바닥에서 그냥 반등 나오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 그 정도입니다. 자, 요것으로 업비트에 있는 거래대금 1등부터 5등까지 싹 다 봤는데요. 굳이 매매할 코인은 전혀 없다. 그리고 정말 내가 손가락이 너무나 간질간질 간질 해가지고 매매하고 싶다면, 그리고 비트코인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비트코인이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수이를 사셔야 됩니다. 이거 올라가야 수이가 올라가요. 수이코인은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의 영향을 엄청나게 세게 받는 친구니까 이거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 겁니다. 단타 찍으면 얘예요. 지금 비트가 올라가더라도 알트코인들이 반응을 못한 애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가장 민감, 민감한 친구는 수위니까 수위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더 올라간다, 이거는 뭐 굳이 기대하지 않고요. 그냥 오히려 그냥 이렇게 안착하고 이렇게 이쁜 모습 만들어주는 걸 기대하겠습니다. 나는 매매 안 할게. 손가락 정말 간지러운 사람만 해. 초단타야. 초단타. 이거 내가 말한 이 수위 시황은 3일짜리다. 오늘 19일이니까 3일짜리 21일까지만 유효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금일 알트 시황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고요. 채팅 진짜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 부분 읽어드리면서 금일 이제 컨텐츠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궁금했었던 알트코인이라든지 소통 내용 하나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